지안이도 예쁘게 심겨져 있는 꽃을 보고 꺾고 싶어 했거든.
음,
왜냐하면 이거 아이들의 인간적인 본능이야.
음,
갖고 싶고 따보고 싶고 향기 맡아보고 싶고 내가 소유하고 싶은 건 이 아이들의 본능이라고.
그래, 그래.
그렇다면 지안이에게 어 화단에 있는 꽃은 꺾는 거 아니야. 경비 아저씨야 불러와야 되겠네. 더 심한 엄마들은 아이가 세 살짜리 아이가 화단에 꽃 꺾었다고 경찰 아저씨한테 신고하겠다고 하는 엄마도 내가 본 적 있다. 경찰 아저씨 여기 누 어, 어떤 애기가 꽃을 꺾고 있어요. 잡아가세요 하면서 전화해야 되겠다고 하면 아이가 아! 막 이렇게 하거든. 그 아이들은 경찰 아저씨는 꽃 꺾으면 잡아가는 아저씨인지 아신다.
내 친구는 어플 있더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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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그, 삐용삐용 소리 나는 거.
그 협박이잖아.
<laughs> 협박이지.
나중에 아이들 여섯 살만 돼도 알아. 우리 엄마 사실 내가 꽃 꺾었다고 해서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고 경찰 아저씨가 나를 잡아가지도 않는다는 거.
음.
엄마의 언어가 지도력을 완전히 잃게 되지.